사 차 산업은 계속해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이에 대비해 최근 디지털 창작 공간 마마플을 개관했는데요. 특히 성장하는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안내합니다. 마포구는 최근 공유형 디지털 창작 공간 마마플을 개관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해 만든 마마플은 마포 Making and Playing Place의 약자로 구민 누구나 디지털 창작물을 만들 수 있는 공유 공간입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디지털 체험 공간과 콘텐츠 제작 기회를 제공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가상현실 속 이야기를 체험하는 포럼 브이알과 레고를 만들어 우주와 해양, 자연 배경을 결합해 나만의 영상을 만드는 브릭 스튜디오, 쓰리디로 체험하는 디지털 스케치북과 스마트 테이블이 있습니다. 마포구는 이를 통해 디지털을 융합한 교육 문화 등 구민들의 삶의 질을 계속해서 높일 예정입니다. 마마플은 마포중앙도서관 이 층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